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뭐 주말이자 설 연휴 이제 시작점이죠. 자, 그만큼 삼성전자도 어, 주가에서 어, 다시 한번 재도약을 할 수 있는 멋지고 놀라운 소식 들고 여러분하고 함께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기사거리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음, 마지막까지 끝까지 들어보시고 어, 삼성전자가 왜 주가에서 다시 한번 재반등을 노릴 수 있는지 그 핵심적인 얘기가 나오니까 끝까지 여러분 긴장 늦추지 말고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은 맞지만 뭔가 찝찝뿌리한 그런 소식인데, 자, 삼성전자 여러분이 보고 계시듯이 음, 삼성전자가 인텔을 제치고 글로벌 반도체 선두를 탈환을 했습니다. 물론 여러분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고 여러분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삼성전자가 인텔을 제쳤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거고, 하지만 인텔 지금 요, 요번에 어, 아리까리하죠. 좀 약간 마탱이가 좀 가고 있는데 여기서 일 등을 했다는 것도 좀 약간 좀 뭔가 좀 찜찜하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 티에스엠씨를 빼놓고 어, 합친다면 삼성전자가 일 위는 안 되는 겁니다. 아, 그래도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거죠. 자, 삼성전자 지난해 수요가 몰려 HBM 시장에서는 좀 고전했다는 면이 있지만 범용 디램, 낸드 플래시 여기서 매출을 크게 늘린 것이 어, 하나의 일 위의 어, 하나의 분석으로 지금 어떻게 보고 있습니다. 가드너도 이 년 연속 어, 하락세를 보였던 메모리 제품 매출이 지난해 크게 반등을 했고, 그리고 삼성 자체가 지난해까지 오 년간 사 점 구 퍼센트의 연평균 성장률을 기록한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조사에서 어, 대만의 티에스엠씨는 빠졌는데, 티에스엠씨가 사실상 지난해 세계 반도체 매출 일 위를 기록한 건 뭐 두말할 나위 없지만 일단 티에스엠씨가 뭐 빠졌다면 삼성전자가 일 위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뭐 이게서 뭐 우리가 매출 일 위를 했다 뭐 이런 것도 뭐 중요하지만 어, 티에스엠씨를 잡아야 되겠죠. 근데 최근에 TSMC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어, 지진이 대규모 지진이 났고 뭐 웨이퍼 육만 장이 폐기 수준이고, 그리고 계속해서 지진이 일어난다. 거기 더해서 계속 일어난다는 건 티에스엠씨가 지금 마탱이가 어, 그것 때문에 <laughs> 조금 조금씩 맛이 마음속으로는 가시 가졌지만 진정한 승부수를 띄워야지 뭐 솔직히 앞으로 계속 승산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또 여러분 중요한 정보가 또 하나 또 나오는 거죠. 삼성전자 지금 최근에 모바일에서 힘을 쏟아 부어야 되는데 어, 중국 샤오미죠. 샤오미가 저가폰으로 대한민국을 어, 좌지우지하려고 미친 온갖 미친 짓을 다 하고 있습니다. 자, 중국의 저가폰 삼성이 어, 제대로 막아낼 수 있을지 의문인데, 일단 전 세계가 지금 현재 삼성의 갤럭시 에스 이십오 여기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 캘리포니아 새너제이 지난번에 어, 요 며칠 전에, 어, 거기에서 열린 갤럭시 언팩 이천이십오 열고 AI 기능을 대폭 업그레이드한 갤럭시 에스 이십오 시리즈를 공개했는데, 음, 한마디로 갤럭시 에스 이십오 자체가 단순 성능 향상을 넘어서 완성형 AI 폰이라는 타이틀, 어, 한마디로 그럼으로 해서 소비자의 관심을 끌었다. 이래 보시면 되고, 지금 전작보다 형, 그 향상된 AI 기능, 그리고 새로운 기-, 디자인, 업그레이드된 사용자 경험, 이게 상당히 중요하게, 저도 뭐 요번에 그 삼성, 어, 그 대리점을 갔다 왔는데, 음, 삼성이 참 잘 만든 것 같아요. 어, 저는 뭐 폴더폰을 쓰고 있지만 사실상 저희 뭐 가족들이나, 어, 보면 주변에서도 에스 이십오 상당히 눈독을 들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 삼성전자 제가 진짜 이번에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니 뭐니 해도 AI 열풍, 이게 올해 그리고 내년에도 과연 HBM 질주를 할 것인지, 슈퍼 호황은 분명히 맞습니다. 어, 슈퍼 호황은 맞는데 지금 AI 가속기가 판매가 계속해서 확대가 된다는 게 곧 HBM 수요도 폭증한다는 의미죠. 물론 레거시 범용 메모리 시장도 어느 정도 둔화가 되면서 HBM 그리고 AI 메모리 시장만 호황을 누리, 누리면서 어떻게 보면 디커플링 현상이 지금 어떻게 보면 심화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도 지금 SK 하이닉스 추격하는 마당에, 음, 여기에 최대한, 어, 지금 매출과 영업이익에서 만회를 한다면 삼성전자 진정한 매출과 영업이익으로서 TSMC를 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현재 오 세대 에이치비엠 쓰리 SK 하이닉스가 선두를 유지하고, 그리고 삼성전자가 마이크론의 추격을, 어, 뿌리채 뽑아내고 지금 SK 하이닉스를 추격을 해야 될 입장이기 때문에, 지금 이게 한마디로 여러분, 미국이 칠백이십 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도 있, 있고 메타 구십삼 조, 어, 그러면 당연히 HBM 수요가, 어, 폭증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뭐 제일 중요한 건 삼성이 일시 디램 적용으로 승부수를 띄우기 위해서 지금, 어, 에스케이를 바짝 추격하고 있는데, 여기서, 어, 한마디로 올해 내년 이 엄청난, 어, 미국에서도 지금 에이아이와 관련해 투자를 엄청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만회를 하면서 삼성전자가, 어, 역으로 다시 일 위를 고수하면서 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좋은 소식 하나씩 하나씩, 어, 점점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멋진 명절 잘 보내시고 그 중간에 여러분 멋진 소식 있으면 계속해서 여러분하고 함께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